배우자의 외도로 고통받고 있다면 그 행동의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외도라는 단어로 설명하기 어려운 배우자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들이 나르시시스트 성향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사람을 통해 끊임없이 칭찬과 인정을 갈구한다. 나르시시스트의 자존감은 매우 취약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타인의 찬사와 인정이 필요합니다. 배우자에게 충분한 관심과 칭찬을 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그들은 즉시 새로운 대상을 찾아 나섭니다. 외도는 단순한 성적 욕구 충족을 넘어 자신을 숭배하고 찬양해줄 새로운 나르시시즘 공급원을 찾는 행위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사람에게서 받는 관심과 찬사를 통해 자신의 왜곡된 자아를 유지하려 합니다. 만약 위 체크리스트 중 다수의 항목에 해당된다면 배우자의 외도가 단순히 일시적인 실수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상황을 객관적으로 진단하고 당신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